MBC는 왜 A급 아이돌 대신 김용빈을 선택했을까? 어제 저녁 대한민국 방송가를 뒤흔든 충격적인 선택이 드러났다. MBC가 수많은 A급 아이돌을 제쳐두고 예상 밖의 이름인 트로트 가수 김용빈을 전격 무대 주인공으로 세운 것이다. 화려한 아이돌 무대를 기대하며 스튜디오 앞에 모여든 팬들과 취재진은 순간 말을 잃었다. 그러나 더 큰 충격은 그 다음에 찾아왔다. 무대에 등장한 엠씨 전정무의 첫 마디가 스튜디오의 공기를 단숨에 갈라놓았기 때문이다. 대형 방송사의 음악 무대라면 보통 케이팝 최정상 아이돌 그룹의 이름이 먼저 거론되기 마련이다. 그러나 이번 엠비씨 특집 무대의 주인공은 모두의 예상을 뒤엎은 인물, 바로 트로트계의 신흥 스타 김용빈이었다. 방송국 내부 관계자들조차도 아이돌 대세를 밀어내고 김용빈을 세운 것은 전례 없는 사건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관객석에서도 탄식과 환호가 동시에 터져나왔다. 왜 하필 그가? 라는 의문이 가득한 눈빛들이 무대를 향했지만 동시에 일부 팬들은 이미 김용빈의 이름이 호명되자마자 숨을 죽이며 기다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 무대에 커튼이 오르자 등장한 엠씨 전정무는 평소와는 달리 단호하고 강렬한 목소리로 첫 멘트를 던졌다. 오늘 이 무대는 단순한 무대가 아닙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케이팝 아이돌이 아니라 새로운 역사를 만들 사람입니다. 그의 이름은 김용빈입니다. 이 짧은 발언이 던져지자 스튜디오는 마치 폭발하듯 요동쳤다. 놀란 아이돌 팬들의 탄식과 김용빈 팬들의 환호성이 동시에 뒤엉켜 현장은 순식간에 전쟁터와 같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그렇다면 엠비씨는 왜 이같이 파격적인 결정을 내린 것일까? 제작진 측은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제시하기 위한 도전이었다 고 설명했다. 단순히 아이돌 중심의 무대에서 벗어나 세대를 아우르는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인물이 필요했다는 것이다. 한 관계자는 귀띔했다. 사실 아이돌 라인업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내부 논의 끝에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파급력 있는 무대는 아이돌이 아니라 김용빈이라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이는 단순한 가수 교체가 아니라 방송계의 판도를 바꾸려는 선언적 선택으로 해석된다. 김용빈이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그 자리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전통적인 트로트 선율에 현대적인 편곡이 얹히자 아이돌 팬들조차 무심코 시선을 무대에 고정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었고 무대 장악력은 아이돌 못지않게 강렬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그의 무대를 지켜봤다. 처음엔 반대했지만 그의 노래를 듣자 생각이 바뀌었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온라인 커뮤니티 역시 김용빈의 이름으로 도배되며 순식간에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다. 방송 직후 가요계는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다. 아이돌 팬덤에서는 분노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지만 동시에 업계 관계자들은 새로운 흐름을 읽은 결정이라며 의미를 부여했다.
트로트는 더 이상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김용빈 같은 젊은 아티스트가 중심 무대에 서는 순간 음악 시장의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겁니다. 심지어 일부 아이돌 기획사 관계자들도 아이돌 무대만이 정답이 아님을 보여준 사건이라고 평가할 정도였다. 무대를 마친 뒤 김용빈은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아이돌 선배님들과 같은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었는데 저를 이렇게 세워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 무대가 누군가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그의 진심 어린 발언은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무대 선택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이 새로운 변곡점에 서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엠비씨 위 결단, 엠씨 전정무의 폭탄 같은 첫 멘트, 그리고 김용빈의 압도적인 무대는 하나의 드라마를 완성했다. 아이돌 전성시대라는 굳건한 틀을 흔들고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문 순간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 김용빈이 있었다. 그리고 모두가 묻는다. MBC는 왜 김용빈을 선택했을까? 그 답은 이제 무대를 본 모든 이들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졌다.